경주시가 코로나19 방역을 위해 설치한 얼굴인식 체온 측정기가 사진을 사람으로 인식하는 오류가 나타났습니다. 오류가 발생하면서 방역망에 구멍이 뚫렸다는 지적입니다. 반면 경주시는 측정기 앞에 일부러 사진을 가져다 대지 않는 한 그런 오류가 발생하지 않는다며 큰 문제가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14일 오후 취재진이 청사 곳곳에 설치된 얼굴인식 체온 측정기를 직접 살펴보니 측정기 대부분이 사진만 갖다 대도 사람 얼굴로 인식하고 정상 체온으로 판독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심지어 신문이나 잡지 등에 인쇄된 인물 사진을 측정기에 가져다 대도 모두 정상으로 판독했습니다. 이에 대해 경주시 관계자는 온도 측정과 마스크 착용 여부를 빠르게 식별하기 위해 도입한 기기이다 보니 발생한 오류인 것 같다며 실제 얼굴을 가져다 댔을 때는 그런 오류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해명했습니다. 경북신문TV 박유진입니다.